헝그리앱 TV.
오늘 제가 경기를 제가 Proleague에서 첫 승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정말 진짜 짜릿하더라고요. 정말 기분이 좋았고 앞으로도 이렇게 경기를 좀 이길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많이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 내용은 제 한 100점 만점에 한 30점 정도 주고 싶고요. 마지막 판단이 좋아서 30점을 줬지 빵점을 줄 뻔했어요. 너무 제가 준비했던 대로 못해가지고 경기를, 그래서 좀 경기 자체는 만족스럽지 못했지만 이겼다는 것이 너무 기분 좋았고요. 그때는 제가 좀 상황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많이 불리하구나 이 생각을 해서 제가 어떻게 최대한 잘 싸워서 제가 병력을 잘 유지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한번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서 계속 상대방의 병력을 계속 주시하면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했더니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Proleague에서 이기는 모습을 처음 보여드리게 됐는데 앞으로도 MVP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많이 경기장에 찾아오셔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헝그리앱 TV.